저희에게 딱 맞는 렌터카 서비스를 만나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SK렌터카 다이렉트 월렌트입니다. 월렌트 아주 직관적이죠? 저는 딱 1개월만 렌트를 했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차량을 계약을 하려고 합니다. 너무 떨려요. 한 달 동안 탈 수 있는 차가 생긴다니. 일단 홈페이지를 들어오셔서 월렌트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계약 가능한 차종들이 뜨는데요. 이 차종들을 클릭해서 하나하나 견적이랑 스펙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캐스퍼는 이렇게 세 가지 차량이 있고 각각 몇 년식인지, 주행거리는 얼마인지, 외장, 내장 컬러는 어떤지, 렌트 기간별로 가격은 얼만지. 근데 모든 사이트가 이렇게 확인이 가능한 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SK 렌터카에서는 모두 다 확인을 하고 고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펴보면 2024년식 그리고 2023년식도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요. SK 렌터카가 신차급 보유 수량이 굉장히 많은 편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운전이 그렇게 능숙한 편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고급 차량은 아니면서 제가 차량 구매를 고려했을 때 정말 사고 싶었던 1순위 차량이었던 코나를 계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탈 차는 이제 코나 가솔린 1.6 터보 모던 제품이고 2023년식에 주행거리가 3,000밖에 안 되는 휘발유 차량입니다. 1개월 계약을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1개월로 선택을 했지만 계약 기간이 길어질수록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코나 가솔린 터보 모던 1개월로 해서 견적 확인하기, 본인 확인을 해주고 계약 정보를 확인을 해줄게요. 보험 한도 대물 1억 원, 자손 1억 원 확인을 꼼꼼히 하고 계약 진행! 두근. 결제 방법 신용카드를 등록을 해줍니다. 자필로 서명하기. 너무 떨려요. 계약이 완료되었습니다. 라고 떴어요. 진짜 한 5분 만에 끝난 것 같은데? 저는 이제 SK 다이렉트 월렌트 서비스를 이용해서 다녀왔는데요. 저처럼 이렇게 운전 경험이 별로 없어서 운전이 별로 늘지 않는 분들, 단기적으로 차가 필요하신 분들 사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신차를 구매하시고 몇 개월 기다리시는 분들도 이런 서비스를 많이 이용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세계를 저는 전혀 몰랐어요. 심지어 이제 장기간 이용을 해보면서 이 차가 나한테 맞을지 사용해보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제가 코나를 사고 싶었지만 계속 망설였던 이유가 이거 결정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였거든요. 저는 이 서비스가 너무 만족스러워서 앞으로 좀 더 연수를 받고 미팅이 많은 시즌이나 여기저기 외부 활동이 많은 시즌에는 이렇게 월렌트를 해서 열심히 일도 하고 보바랑 국내 여행도 많이 다녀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알찬 여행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